5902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입니다. 종목은 쏘카이고요. 매수가가 19,300원에 비중 30%. 제가 매수한 후로 계속 내리기만 하네요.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에 문자 드려봅니다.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쏘카 역시 굉장히 흐름 최근에 부진합니다. 역시나 올해 한 3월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나오고 있고 오늘 또 신저가를 기록을 하면서 14,020원으로 끝이 났습니다. 소장님, 쏘카는 또 어떻게 볼까요?
그냥 이 시장의 중심에 있지 않는 종목이라든가 섹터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그리고 거래량 자체도 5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되지 않습니까?
네.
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비중 2조 이런 종목을 30%나 갖고 계시고 19,000원이고 지금 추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다른 거는 몰라도요. 이렇게 지난번에 잠깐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2만 원까지 갔다가 올 2월 말 이후에 지속적으로 계단식 하락 그리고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은. 또 외국인 기관들 할 것 없이 전부 다 틈만 나면 매도하고 있고요. 비중 30% 뭐 워낙 단기간에 낙폭을 했으니까 뭐 좀 반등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뭐 큰 의미는 없다고 보고 최소한도 50%라도 다른 쪽으로 교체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. 그러니까 19,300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아, 이 종목은 지금 14,000원이다. 14,000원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? 이걸 고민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또 쏘카에 대한 전략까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